이 문학의 네 가지 빛깔, 이 장마 두 번째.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소설 장마에 대해서 계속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지 12차시 분을 준비해 주세요. 학습지 12차시 분을 찾아서 준비해 주시고 없는 사람은 학습자료실에서 다운받아서 활용하셔도 됩니다. 자, 먼저 소설은 다 읽어보셨죠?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이미 한 번은 학습을 끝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먼저 이 소설의 배경이자 제목인 장마라는 그 배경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마는 여러 날 동안 비가 계속해서 내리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사전적인 의미죠. 그런데 이 장마는 작품 전체의 분위기를 암울하게 형성하는 역할을 이 소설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쉽게 끝나지 않고 오랫동안 계속되는 비극을 상징하고 있는데요. 어떤 비극이냐? 바로 우리나라의 어떤 비극적인 전쟁이었죠. 6.25 전쟁을 지금 이 소설에서는 상징하고 있습니다. 장마가 끝남으로써 가족사적 비극도 해소되고 이야기도 마무리됩니다. 다시 한번 장마의 상징적 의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작품의 음울한 분위기를 형성하는 장마는 한 가족의 불행을 의미하며, 자, 이 소설 속의 가족의 불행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이는 나아가 민족에게 닥친 불행인 6.25 전쟁을 상징하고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소설에 나온 시점의 특징입니다. 앞의 내용과 마찬가지로 학습지 내용이니까 학습지를 잘 보면서 빈칸을 채워주세요. 이 작품은 어린아이인 나의 시점과 어른이 된 나가 과거를 회상하는 시점이 공존하여 작품의 객관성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소설의 시점의 특징은 나가 등장한다는 면에서 1인칭 시점이 되고요. 나가 할머니와 외할머니를 관찰하면서 사건을 진행하고 있죠. 1인칭 관찰자 시점입니다. 그런데 이 1인칭 관찰자인 나가 어린이의 시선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고 어른의 회상으로 표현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주의 깊게 확인하면서 소설을 읽어주셔야 할 겁니다. 자, 먼저 두 가지 시점이 공존한다고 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어린 아이의 시점입니다. 어린 아이인 나의 시점을 통해서 표현하고자 하는 것은 비합리적인 할머니들의 행위, 즉 점쟁이의 말을 믿는다든지 구렁이를 삼촌의 환생으로 믿는다든지 비합리적이죠. 자, 이러한 할머니들의 행위를 비판 없이 그냥 순수한 시선으로 아이의 시각에서 묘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북한의 이데올로기를 정면으로 다루지 않고 객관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민족사의 비극인 남북한의 이데올로기에 의한 전쟁, 이러한 심각하고 무거운 주제를 어린아이의 시선으로 다루면서 조금 더 한 발짝 물러선 시선이 될 수도 있고요. 객관적인 시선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 섞여 나온 어른인 나의 회상 시점을 보면은요, 어린 관찰자의 한계를 보완할 수 있고 어린 시절의 회상을 통해서 이념 대립이 인간의 삶을 파괴시킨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데 효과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 소설에 나타나는 소재의 상징적인 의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소설에서 주의 깊게 봐줘야 하는 소재들인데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장명등입니다. 장명등은 소설 교과서 앞부분에 나오는데요. 대문 앞에 걸어두는 등이었습니다. 자, 이 장명등의 상징적인 의미는 할머니가 밤새도록 장명등을 밝혀놓으라고 하셨죠. 왜 그랬을까요? 이 장명등은 바로 삼촌이 돌아오기를 고대하는 할머니의 애정과 정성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장명등이 꺼져버렸습니다. 밤사이에. 장명등이 꺼졌다는 것은 집 떠난 사람에게 밤에 집을 잘 찾아오라고 켜두는 장명등이 꺼져 있다는 것은 삼촌의 생환에, 삼촌이 돌아오는데 문제가 있음을 암시하는 불길한 징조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중요한 소재, 구렁이입니다. 구렁이. 이 소설에서 구렁이는 어떠한 의미였냐면 구렁이가 바로 삼촌의 환생이라는 것입니다. 즉 죽은 삼촌의 영혼이 구렁이로 해서 나타난 것이다 라고 가족들은 믿고 있는 것이지요. 즉 옛날 사람들은 한 많은 사람이 죽으면 구렁이가 된다는 무속신앙을 바탕으로 볼 때 구렁이는 삼촌의 환생인 동시에 상처 입은 바로 우리 민족을 상징하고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학습지 빈칸 무속신앙 우리 민족 잘 채워주세요. 자, 다음 교과서 내용 확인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교과서 67쪽의 내용입니다.
67쪽에 보면 할머니의 명령에 의해서 청소를 하게 되고 청소로 인해서 말끔해진 집안이 나타납니다. 자, 이때 청소로 말끔해진 집안이 가지는 의미, 상징적인 의미는 무엇일까라는 거죠. 자, 먼저 첫 번째는 장마로 더럽혀진 집안 구석구석을 온 집안 식구들이 쓸고 닦아서 집이 말끔해졌죠. 깨끗해진 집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은 곧 가족의, 즉 민족애로 민족의 상처가 치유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교과서 68쪽과 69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삼촌의 귀환에 대한 마을 사람들의 태도. 마을 사람들은 삼촌의 귀환을 보기 위해서 우리 집에 모여 있었죠. 자, 그 사람들의 태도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먼저 대부분의 사람들은 방관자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즉 삼촌을 걱정하기보다는 호기심을 가지고 구경거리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일반적인 대부분의 마을 사람들은 그랬습니다. 다음 우호적인 태도를 가진 마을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진심으로 걱정과 위로의 말을 건네는 마을 사람들 누가 있었냐면 바로 구장 어른과 진군의 식구들이 그랬습니다. 자, 다음 교과서 70에서 71쪽 사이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구렁이를 대하는 인물들의 태도를 보겠습니다. 나는 구렁이가 나타났을 때 첫 번째 공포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아이들처럼 구렁이를 해치려고 했습니다. 분별력 없는 어린아이다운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구렁이를 대하는 할머니와 외할머니의 태도를 보겠습니다. 삼촌이 올 시간에 구렁이가 나타났습니다. 할머니와 외할머니는 이 구렁이를 바로 삼촌이 죽은 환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어떻게 행동을 했냐면 구렁이를 보고 삼촌이 죽었다고 생각해서 충격을 받아서 졸도, 즉 기절을 하지요. 외할머니는 삼촌이라고 생각하고 나아가 구렁이를 괴롭히지 못하게 하고 침착하게 구렁이를 돌려보냅니다. 다음 교과서 73쪽의 내용입니다. 구렁이를 대하는 외할머니의 태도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외할머니는 무속신앙, 즉 원한을 품고 죽은 사람은 저승으로 편안하게 가지 못한다라는 신앙에 기반하여 삼촌이 한이 맺혀서 저승으로 가지 못하고 구렁이로 환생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따라서 외할머니는 삼촌의 원한을 풀어주려고 구렁이를 달래는 것이며 이때 삼촌의 한은 동족상잔, 우리 동족끼리 서로 잔인하게 전쟁을 하는 우리 민족의 한으로 확대할 수 있습니다.
교과서 74쪽의 내용입니다. 외할머니의 역할과 그 의미. 외할머니가 마지막 부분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죠. 자, 이때 외할머니의 역할은 실제로 할머니가 해야 할 일입니다. 할머니가 자신의 아들을 맞이하고 한을 풀어줘야 할 부분에서 외할머니가 대신 그 일을 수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말에서 할머니와의 갈등을 해소하게 하는 계기를 마련해주고 있는 역할입니다. 다음 교과서 74쪽입니다. 할머니의 머리카락이 지닌 의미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할머니의 머리카락 역시 중요한 소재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할머니의 머리카락이 타는 냄새를 풍기자 그때까지 꼼짝하지 않던 구렁이가 움직이면서 대밭으로 사라집니다. 자, 이것은 원한 맺힌 구렁이가 할머니의 그 자신의 어머니죠. 인간적인 냄새를 맡고서야 편안하게 돌아갈 수 있음을 보여주고요. 자, 이때 머리카락의 의미는 할머니의 모성애, 자식을 향한 할머니의 사랑, 그리고 혈육의 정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소설에 나타나는 무속신앙, 샤머니즘에 담긴 작가의 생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가는 이데올로기의 대립구도를 지녔던 두 할머니가 무속신앙을 바탕으로 갈등을 극복하는 상황을 설정을 하였죠. 이는 민족의 동질성 회복을 통한 정서적 화합으로 이데올로기의 대립을 극복할 수 있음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니까 남과 북이라는 이데올로기의 대립에 의해서 나타난 6.25 전쟁까지의 그런 어떤 민족적 갈등을 우리 전통의 무속신앙을 통해서 극복하고 화합할 수 있다라고 작가는 이 소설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교과서 76쪽입니다. 구렁이를 배웅하는 외할머니의 행동에 담긴 의미. 가족사적 의미로 보면 가족의 상처를 가족애로 풀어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것을 민족사적 의미로 확대해보면 민족의 비극을 민족적 이해와 사랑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교과서 77쪽의 내용입니다. 이 작품의 갈등 해소와 주제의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작품에서 갈등의 해소는 할머니와 외할머니의 화해를 통해서 이루어지지요. 그리고 맨 마지막 부분, 할머니가 돌아가시면서 나의 잘못에 대해서 용서를 해주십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이 소설의 갈등은 해소가 되고요. 이 갈등의 해소는 이념 간의 갈등은 민족의 정서적 합의를 통한 용서와 화해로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학습활동 하겠습니다. 교과서 학습활동 펼쳐주세요.
1번 장마를 감상하고 소설의 구성 단계에 따라 주요 사건을 정리해보자. 자, 이 소설의 구성 단계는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로 나눌 수 있고요. 발단 부분에서는 6.25 전쟁이 일어나자 삼촌은 빨치산으로 활동하고 외삼촌은 국군으로 전쟁을 나갔다라는 내용이고요. 이 소설 앞부분의 줄거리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 전개 부분에서는 외삼촌의 전사 소식이 전해지자 외할머니는 빨치산을 저주합니다. 이로 인해서 할머니와 외할머니의 갈등이 시작된다고 볼 수 있죠. 역시 앞부분의 줄거리에 포함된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 위기 부분의 내용입니다. 위기, 할머니는 생사를 알 수 없는 삼촌이 아무 날 아무 시에 돌아올 것이라는 점쟁이의 말을 믿고, 그리고 어떻게 했죠? 네, 집안 식구들을 채근하면서 삼촌 맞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교과서에 실려 있는 부분이죠. 빈칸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절정 부분입니다. 절정 부분의 주요 사건은 삼촌이 온다는 날짜에 갑작스럽게 나타난 구렁이를 보고 할머니는 졸도하고 외할머니가 구렁이를 달래서 보내는 내용이 바로 절정 부분입니다. 자, 마지막 결말 부분입니다. 구렁이 사건으로 할머니가 외할머니에게 고마움을 전하면서 두 할머니가 화해를 하고 며칠 후 할머니는 세상을 떠납니다. 그렇게 소설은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2. 이 소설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성격을 파악해보고 그렇게 파악한 근거를 찾아보자. 이 소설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은 할머니, 외할머니, 그리고 동만인 나가 있는데요. 자, 이 세 사람의 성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할머니입니다. 할머니는 아들에 대한 강한 집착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삼촌, 집 나간 삼촌에 대한 강한 집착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무속신앙을 철저히 믿는 외고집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할머니의 성격은 소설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냐 하면은요. 근거를 살펴보면 아무 날 아무 시에 아들이 돌아온다는 점쟁이의 말을 듣고 아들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구렁이를 아들의 환생으로 여기고 졸도를 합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아들에 대한 강한 집착, 무속신앙을 믿는 그 고집스러움 이런 것들 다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다음 외할머니의 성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외할머니는 침착하고 지혜로운 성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무속신앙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 소설 속 내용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렁이가 등장하며 발생한 혼란에도 냉정을 잃지 않고 침착하게 사태를 수습합니다. 바로 외할머니의 침착하고 지혜로운 성격을 나타내는 부분이고요. 음식을 차리고 할머니의 머리카락을 태우는 등 구렁이를 달래서 배웅하는 모습을 보면 외할머니 역시 무속신앙을 믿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술자인 나의 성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어린아이이지요. 어린아이답게 분별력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일련의 사건을 겪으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소설 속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 구렁이를 보자 아이들과 어울려서 구렁이를 해치려고 한다는 면에서 그 분별력이 부족한 아이다움을 볼 수 있고요. 임종의 자리에서 할머니께 용서를 받고 자신도 할머니의 모든 것을 용서함으로써 한편 한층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어린 아이입니다. 자, 다음은 이 소설에 나타난 갈등 상황과 그 해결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1번 할머니와 외할머니의 처지를 바탕으로 두 인물 간의 갈등 상황을 정리해보자. 할머니의 처지는 할머니의 아들은 빨치산으로 활동하는 삼촌입니다. 이 빨치산으로 활동하는 삼촌인 아들의 생사를 할머니는 알 수가 없죠. 자, 외할머니의 처지는 어땠나요? 외할머니의 처지는 국군으로 전쟁에 참여한 외삼촌, 즉 아들이 죽었습니다. 전쟁에서 아들이 전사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갈등 상황을 살펴보면 국군인 아들을 잃은 외할머니가 국군의 적인 빨치산을 저주하는 말을 퍼붓자 할머니는 그 말을 자신의 아들에게 하는 말인 것처럼 받아들여 외할머니와 큰 싸움을 벌입니다. 즉 할머니와 외할머니의 갈등으로 보이지만 이것은 우리 민족의 어떤 이념적인 갈등을 표현하고 대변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2번 다음 할머니와 외할머니의 갈등이 해결된 계기를 찾아보고 두 인물의 갈등 해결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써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갈등 해결의 계기를 살펴보면 구렁이의 출현으로 인해서 갈등은 해결됩니다. 해결되는 계기가 됩니다. 구렁이가 나타나자 구렁이를 죽은 삼촌의 환생으로 생각한 할머니는 졸도를 하고 외할머니는 할머니 대신 구렁이를 위로하고 배웅하면서 사태를 수습했습니다. 자, 이러한 계기를 통해서 갈등이 해결되는 의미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할머니가 외할머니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외할머니가 할머니를 위로함으로써 두 할머니가 화해를 하게 됩니다. 즉 할머니는 자신의 아들이라고 생각하는 구렁이를 외할머니가 잘 달래고 한을 풀어줘서 보내주었다는 부분에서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그런 어떤 할머니를 위로하는 외할머니의 사이에서 두 분은 화해하게 됩니다. 이는 민족의 이념적 갈등이 정서적 합의를 통한 용서와 화해로 해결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작가가 이 소설의 제목이자 배경을 장마로 설정한 이유는 무엇일지 말해보자. 장마의 상징적인 의미와도 연결이 되는데요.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마는 여름철에 여러 날을 계속해서 비가 내리는 날씨를 말해. 이를 바탕으로 생각해 볼 때 소설 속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계속된 장마는 한 가족의 갈등이 지속되는 고통스러운 기간이자 나아가 민족의 불행이었던 6.25 전쟁을 상징하며 장마가 끝났다는 것은 6.25 전쟁으로 인한 가족사적 비극이 해소되었음을 암시해 라고 볼 수 있습니다. 5번 보기는 서술자를 바꾸어 이 소설을 고쳐 쓴 것이다. 보기를 이 소설과 비교하여 읽어보고 아래에 제시된 질문에 답해보자. 자, 이 소설을 보기와 비교할 때 서술자와 시점에 어떤 차이가 있는가 보겠습니다. 이 소설의 서술자는 나라는 어린아이입니다. 소설 속 등장인물이 사건을 관찰하고 있으므로 1인칭 관찰자의 시점입니다. 반면 보기는 서술자가 소설 밖에 위치한 3인칭 시점으로 등장인물의 행동과 태도뿐만 아니라 내면 세계까지 서술하고 있으므로 전지적 작가 시점입니다. 이 소설의 서술자를 할머니로 바꾸면 결말 부분의 사건 전개나 서술은 어떻게 바뀔까? 이 소설의 서술자가 할머니가 된다면 일단 1인칭 시점이 될 것이고요. 1인칭 주인공 시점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결말 부분, 사건 전개와 서술은 어떻게 바뀔 수 있을까요? 할머니가 외할머니에게 고마워하는 마음이나 삼촌에 대한 할머니의 애틋한 마음을 조금 더 섬세하게 드러낼 수 있겠죠. 그러나 나, 즉 동만이가 마음속으로 할머니의 모든 걸 용서한 심리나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사건을 세세하게 서술하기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 소설에서 작가가 동만이라는 어린아이를 서술자로 설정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동만이라는 어린아이가 자신의 가족 이야기를 들려주는 형식을 통해서 민족 분단이라는 이념의 문제를 가족사로 대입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남북한의 이데올로기 대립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직접 다루지 않으면서도 전쟁의 비극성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서술자를 어린아이로 설정한 것입니다.
이 소설의 주제를 파악해보고 앞에 활동 2와 5에서 확인한 소설의 구성 요소가 작품의 주제에 전달하는 데 미치는 영향을 친구들과 토의해보자. 자, 먼저 이 소설의 주제입니다. 소설의 주제는 이념의 대립으로 빚어진 한 가족의 비극과 민족적 정서를 통한 갈등 극복 및 화해입니다. 소설의 구성 요소가 주제의 전달에 미치는 영향 살펴보겠습니다. 토론한 내용을 예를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준이는 이 소설의 등장인물인 외할머니와 할머니의 갈등은 남과 북의 이념 대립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소설의 주제에 대한 어떤 토론 내용들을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예지, 난 소설의 배경인 장마가 기억에 남아. 오랫동안 계속되는 장마는 가족 내 갈등과 6.25 전쟁의 불행을 상징하고 장마가 끝나는 것은 갈등이 해소되었음을 의미해. 재민, 서술자를 어린아이로 설정한 것도 주제를 효과적으로 나타내는 데 도움이 됐어. 이념의 대립으로 인한 사건들의 객관적으로 서술하면서도 전쟁의 비극성을 효과적으로 전달했어. 즉, 소설의 구성 요소인 인물, 사건, 배경, 그리고 서술자, 갈등 등의 내용들을 통해서 이 소설의 주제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 소설 장마는 서사갈래라고 했죠. 문학의 네 가지 갈래인 서사, 서정, 교술, 극갈래 중에 서사갈래에 해당하고요. 서사갈래의 특징은 실제로 일어났을 법한 이야기를 허구적인 인물과 사건을 통해서 서술자가 들려주는 갈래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서사갈래는 주로 이야기라는 것이고요. 허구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물, 사건, 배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서술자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서사갈래의 특징과 개념 잘 염두에 두시고요. 서사갈래의 대표적인 하위 갈래로는 소설이 있습니다. 서사갈래의 구성요소 및 형상화 방법입니다. 서사갈래, 즉 소설을 구성하는 요소는 크게 5가지, 가장 중요한 요소 5가지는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인물, 사건, 배경, 갈등, 서술자. 여러분들이 소설을 읽을 때 꼭 주의 깊게 정리해 두어야 할 요소들입니다. 자, 소설 속에서 인물은 작품 속에서 사건을 이끌어가는 주체입니다. 그리고 인물의 말이나 행동, 서술자의 설명을 통해서 인물의 성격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다음 사건입니다. 인물들 간에 구체적으로 전개되는 이야기가 바로 사건이라고 볼 수 있고요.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5가지의 구성 단계를 통해서 사건 전개의 필연성을 부여합니다. 다음 배경, 인물이 사건을 겪게 되는 구체적인 시간과 공간을 배경이라고 합니다. 이야기에 현실감을 주며 인물의 심리나 사건 전개를 암시적으로 드러내기도 합니다. 그 다음 요소인 갈등입니다. 인물의 심리나 인물 간의 관계가 얽혀 대립하는 양상이 바로 갈등인데요. 갈등의 원인과 진행, 해결 과정을 통해서 현실의 문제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술자입니다. 서술자는 인물의 성격이나 행동, 사건 등 작품 전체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대리인입니다. 즉 작가가 서술자를 내세워서 이야기를 전개, 진행하는 것이지요. 서술자가 사건을 바라보는 관점인 시점을 통해서 서술자의 특성을 드러냅니다. 이러한 서술자에 따른 시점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1인칭 시점과 3인칭 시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인칭 시점은 소설 속 인물이 서술자가 되는 것이고요. 소설 속에 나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3인칭 시점은 작가가 작품 밖에서 서술하는 것으로 작품 속에 나라는 등장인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5가지의 구성 요소를 통해서 서사갈래의 각 구성 요소가 유기적으로 잘 짜여져서 주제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소설 장마에 대한 모든 내용을 학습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시나리오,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